굉장히 좀 어색하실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것도 처- 노래도 처음으로 하시니까 더 아마 당황하셨을 텐데 목소리가 너무 참 그 뭐라 그러나, 그렇지, 청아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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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아한. 네.
좀 신선한, 예,
단아하고
네.
맞습니다. 예.
굉장히 그 청순한 아름다움이 있지 않았나
네.
어, 학장님의 그 심사평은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이렇게 그냥 흥분할 정도의 심사평한 것은 해방 이후 처음입니다.
네.
다음이고요. 두 번째, 우리 그냥 원론사에 계신 분 어떻게 보셨는지 한 말씀, 귀한 말씀
주여. 네.
네?
부탁드립니다. 어떻게 느꼈는지.
네. 노래에 대한 소감, 코멘트.
아, 소감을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음.
음.
네.
아, 일단 그 이 예술 경제와 통하다라는 오늘 책이 오늘 주제인데, 아, 이렇게 미모나 가창력으로 볼 때 저런 분이 강수지의 위치에 올라갔어야 되는데 시장이 심각하게 왜곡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음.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laughs> 제 소감평을
맞습니다.
어,
대신하겠습니다.
아이고, 귀한 아주 high quality reputation.
누구보다도 깔끔하고 정말 왜냐하면 핵심 포인트만 이렇게 평가에 대해서 존경의 마지막 말씀드리고요.
네. 네, 네.
어, 진실을 쉽게 얘기하는 부분도 너무나 아름다웠다.
네.
정말 대단합니다. 존경합니다. 자, 박수 한번 주시고 참가번호 이 번.
네.
이 번은.
네.